오늘 말씀은 민수기 제일 마지막 장 36장의 말씀입니다. 제일 마지막 장의 내용이 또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1절부터 4절까지는 요셉의 자손 중에서 므낫세 지파의 길르앗 가문이 항변을 한 것입니다. 그 길르앗 가문이 자기들의 친족 중에 슬로브핫 딸들의 결혼에 대해서 그들에게 준 땅을 처녀지만은 또는 미혼이라든지 가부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들 원래는 이제 가정 단위로 가족 단위로 주는 건데 혼자서 살게 됐을 경우 그런 경제적 약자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땅을 주라. 그래서 주게 돼요. 그게 27장에 나와요. 27장에 나오는데 마지막 마무리를 하면서 그 이야기를 다시 거론을 하는 거예요. 길르앗 가문에서 준 것까지는 좋다. 근데 그 딸들이 그것을 가지고 다른 종족에게, 다른 지파에게 시집을 가면 우리 가문의 땅들이 자꾸 줄어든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해주라라고 모세에게 사실 항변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5절부터 9절까지는 거기에 대한 모세의 결정이 합리적으로 하나님 영적으로 결정하기를 오케이, 결혼은 누구든지 할 수가 있다. 누구든지 기본적으로 신앙에서 할 수가 있는데 다른 지파하고도 할 수 있다. 그렇지만 다른 지파하고 결혼할 때는 그 땅은 내놓고 가라. 그 다음에 그 땅을 계속 가족 단위로 유지하고 싶으면 결혼을 하더라도 같은 지파 안에서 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10절부터 13절은 그 슬로브핫 딸들이 순종해서 자기 지파들하고 결혼을 하게 되죠. 그게 전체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게 웬걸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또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 성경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말씀을 넣었겠죠. 그래서 아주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일단 영적으로 슬로브핫의 딸들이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딸들이 결혼할 때 호남 또는 아이돌에게 결혼하고 싶지 않겠어요? 나는 사랑의 목숨 바쳐서 나는 결혼하겠습니다. 결혼관을 가르쳐 주죠. 물론 사랑의 목숨 바치는 사람에게 결혼하는 게 당연하지만 하나님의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결혼관을 갖는 결혼관이 성경과 많이 다릅니다. 세상하고. 그래서 물론 결혼하고 싶으면 해라. 존중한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은 아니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연적으로 결혼시킬 때도 절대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결혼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것은 성경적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가르침이고, 슬로브핫 딸들이 참 거기에 순종했다. 순종했다. 참 딸들을 잘 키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의 교훈적인 적용은 슬로브핫 딸들이 굉장히 거기 사회적인 경제적인 약자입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는 사랑과 배려를 하신다. 우리는 거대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관심을 갖고 계시지만 한 구석에서 보이지 않은 곳에서 소외되고 신음하는 나 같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나라 그 이상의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 그 이상의 사랑으로 한 개개인의 삶에 하나님 지대한 관심을 갖고 구원하고 계획하고 보호하고 보장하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의 메시지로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공평함입니다. 공평함. 이 땅을 딴 사람들에게 뺏기지 않도록 최소한 사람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이 인간의 기본권인 재산적인 재산에 대해서 하나님께 보호하시고 그 다음에 평등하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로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오늘 36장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민수기 전체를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민수기는 크게 두 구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25장까지입니다. 1장부터 25장까지는 1세대, 불순종한 1세대 이야기입니다. 불순종, 불평한 하고 그 다음에 했던 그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죠. 그 1세대의 이야기가 1장부터 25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장에 보면은 민수기 사람의 머리수를 세는데 1장에 머리수를 셉니다. 광야 생활하면서 40년 동안 뺑뺑뺑뺑 돌다가 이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을 진입할 때 이야기가 26장부터 시작됩니다. 26장부터 오늘 36장까지는 광 2세대의 이야기입니다. 2세대는 가나안을 들어가죠. 2세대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 2세대 이야기를 할 때 땅 배분이 아주 가장 중요한 이슈예요. 그래서 땅 배분인데 여기서 우리가 영적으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속해 주신 거에 대한 영적인 죄사함에 대한 교훈도 받아야 되고, 두 번째로 죄사함을 받고 난 이후에 거룩한 삶을 향한 성화의 삶에 대한 교훈도 받아야 되고, 특별히 26장 이후 36장까지는 땅을 분배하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이 땅에 집을 짓고 사는 사회적이고 경제적이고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메시지. 우리는 천국에 가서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도 복을 받아야 되며 이 땅에서도 사람답게 살아야 되며 복음을 위해서 재물과 시간과 또 지식과 모든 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겠다라는 그 메시지를 강하게 27장, 26장부터 36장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천국에 가서만 복을 받는다, 영적으로만 복을 받고 육은 아주 악한 것이고 육은 더러운 것이고 육은 무의미한 것이다라고 가르칠 수 있는데 원론적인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영과 육을 분리하면 안 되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나의 삶, 또 나의 인생, 나의 시간, 나의 재물, 나의 가정, 나의 직장, 나의 달란트, 이 모든 것은 또 아주 소중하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드러내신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단 목표는 뭐냐? 가나안 복지를 하나요. 하나님 영적인 하나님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 보장하시고 보호하시겠다라는 강한 하나님의 의지의 발로가 바로 이 전체 말씀에 나온 것이다 라고 말씀할 수가 있고, 지금 몇 분 남았어요? 내가 오늘은 조금은 시간이 한 2, 3분 들더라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학생도 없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26장에서는 2세대들의 중심으로 해서 다시 머릿수를 셉니다. 머릿수를 세니까 처음 가나안 출애굽할 때 머릿수하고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서 그것은 뭐냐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상속을 하기 위해서 땅을 나누기 위해서 머릿수를 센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그러고 나서 27장에서 신기한 일이 땅을 나누는 머릿수를 세고 나서 슬로브핫 딸들의 이야기가 바로 나와요. 웬걸 이게 웬 뚱딴지 같이 연결점이 잘 없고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이슈와 주제가 왜 나왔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슬로브핫 딸들은 이 땅을 나누는데 제외되고 소외되고 경제적인 약자들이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요구에 대해서 지당하다. 나는 너희들에게서 관심이 있다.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해서 업적이라든지 그런 그것뿐만 아니고 한 개개인의 삶, 개개인의 삶에 또 굉장히 약한 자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28장과 29장에 걸쳐서는 제사와 절기의 이야기가 쭉 열거되어 있습니다. 3장에 걸쳐서 27장, 28장, 29장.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땅을 들어가 받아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어쩌면 물질에 대한 목표죠. 우리는 왜 물질의 풍요함을 가져야 되고 물질의 정당성을 가져야 되고 물질의 보장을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냐? 그것은 예배 중심의 삶, 예배 중심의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의 물질을 허락하겠다, 보장하겠다, 소외된 사람이 없도록 하겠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거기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27장에는 28번, 29장에는 32번, 제가 다 세봤어요, 일일이. 그 다음에 29장에서는 50번씩이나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드린다, 드린다, 드린다. 무엇을 드려요? 헌금을 드려야 되겠죠. 물질을 드리고 소와 양을 드려야 되겠죠. 그 드릴 때는 돈이 없이는 그 어마어마한 소 한 마리가, 양 한 마리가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드릴 수 있는 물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 다시 말해서 물질에 대한 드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30장에 바로 나온 이야기가 또 문맥상 잘 연결하기 어려운 여자의 서원에 대해서. 여자의 서원에서 서원은 반드시 물질이 같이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서원 예배가, 서원 제사가 있어요. 제사 이야기할 때 서원이 나와요. 그때는 그 서원을 할 때는 물질을, 그러니까 양과 염소와 소를 낳고 자기 능력에 맞춰서 잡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자는 사회적, 경제적 그 당시에는 약자예요. 약자인데 그 여자가 혹시 실수로 나는 하나님께 이런 서원을 했습니다 했으면 그에 맞는 물질을 드려야 되는데 여자가 실수를 해서 드리기 어려워진 거예요. 그랬을 때는 아버지와 남편이 책임져라 이 말이에요. 남편. 그래서 이 물질을 하나님께 드린 데 있어서 여자의 사회적 약자, 경제적 약자, 또 어쩔 수 피치 못할 상황에 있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물질에 대한 보호, 삶에 대한 보호를 주시겠다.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1장에서는 미디안의 그 원수를, 악한 원수 마귀를 심판하는 겁니다. 심판하고 나서 그 원수에게 뺏겼던 것을 다시 뺏어오는 전리품이죠. 전리품을 쭉 하나님께 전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원수 마귀를 뺏겼던 우리를 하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예전에 뺏겼던 건강, 예전에 뺏겼던 저주, 축복, 예전에 뺏겼던 물질, 이 모든 걸 찾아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대신 갚아주시겠다라는, 예수님이 우리를 영적으로 구원뿐만 아니고 영육의 모든 삶에 있어서 전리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그런 의미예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강조점이 뭐냐면 그 전리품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에게 드려라. 다시 말해 하나님께 예배의 물질을 드리라 이 말. 그래서 전리품의 목적도 가장 중요한 종점은 하나님께 드리라. 드리기 위해서 뭐예요? 전리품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잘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전리품을 보장해 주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고 나서 32장에는 <clears throat> 이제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해서 루벤과 갓지파가 모세에게 찾아옵니다. 우리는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이미 뺏어놓은 <clears throat> 에돔과 암몬과 모압의 그쪽에 있는 땅들, 그 많은 땅들, 동쪽에 있는 많은 땅들을 여기는 목축하기가 너무 좋으니까 우리에게 주세요. 아주 이기적인 요구를 하죠. 그럴 때 모세가 굉장히 크게 책망을 합니다. 경고를 주죠. 그러니까 이들이 회개하고 모세에게 다시 찾아가서 아, 우리 욕심을 너무 내서 미안합니다. 땅이 돼서 우리가 우리 이기적인 욕심을 냈네요. 죄송합니다. 대신 우리가 그러면 모든 남자들이 다 전쟁터에 참석하겠습니다 해서 제일 앞장에 서서 죽어도 우리가 먼저 죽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선발대에서 우리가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할 때까지 돌아가지 않고 우리가 제일 전체를 다 하고 나서 다 점령되고 나면 끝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서 가나안 땅에서 점령한 땅은 한 푼도 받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요. 그래서 오케이 하죠. 이 말은 하나님의 땅을 배분하고 할 때는 평등하게 하겠다는 거. 평등하게 누구든지 평등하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누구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면서 물질과 시간과 삶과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평등하게 보장하겠다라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3장은 다시 40년간 방황했던 그 여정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34장에서는 드디어 가나안 땅의 땅을 이제 청사진을 그리죠. 청사진을 그려서 어느 지역은 누가, 어느 지역은 어느 집, 12지파에 10지파죠. 두 지파는 이쪽에 모압 땅이 있었으니까 10지파의 경계를 그 다음에 지역을 다 나눕니다. 나눌 때 아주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가족대, 가족, 가족대로. 그래서 한 가족이 영위할 수 있는 가족의 경계권, 가족의 삶의 질, 가족의 삶의 인권에 대해서는 반드시 교회가 보장해야 되고 공동체에서 보장해야 되고, 그것을 침해한다든지 침습한다든지 약자들의 것을 강탈한다든지 방관해서는 절대 안 된다. 천국에 가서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 아주 중요한 교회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었다라는 것은 오늘 어쨌든 민수기에서 그 문맥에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35장은 그 약속의 땅을 다 나누고 나서 35장은 레위 그러니까 제사장이죠. 제사장은 땅을 배분하지 않아요. 철저히 하나님의 의지해서 이 경제적 삶을 살아라는 것은 레위 족속을 표본을 해서 레위는 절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라는 의미에서 레위는 땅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 신앙을 본받으라는 교훈이겠죠. 그 다음에 그렇지만 레위는 각 지역에서 48개의 땅을 너희들이 받은 것 중에서 각각 지파들이 너희들이 각 지역에서 모아서 레위에게 레위 땅들을 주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의 하나님 주신 물질을 통해서 헌금을 통해서 그 지역의 교회를 중심으로 예배를 중심으로 삶을 살아라라는 그런 메시지예요. 그리고 도피성이 나와요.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여요. 그때는 피는 피예요. 그것은 죄가 아니에요. 누가 나의 가족을 죽였으면 그 형제들이 가서 그 죽인 자를 죽여요. 죽이는 것은 합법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실수로 죽여도 죽임이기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그런 자는 도피성에 가서 이제 피하면은 그거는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도피성을 만들었다는 것은 영적인 의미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가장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불합리하고 약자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삶을 보장하고 보호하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예요. 문맥적으로. 그래서 레위처럼 사회 경제적인 불이익자나 경제적인 약자나 경제적으로 사이드에 있는 자들, 또 도피성에서 또 도망다닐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향해서 행로하고 갈 때 그런 사람들을 보호하고 그 사람들에게 보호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아주 간절한 하나님의 약속과 소망. 마지막으로 이제 36장 왔어요. 슬로브핫의 딸들, 가장 사회적으로 약자인 슬로브의 땅들이 다른 종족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그 종족이 한 종족이 작아져서 없어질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 땅이 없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철저하게 어느 누구든 평등하게, 그다음에 약자든 강하든 하나님 안에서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위하여서 이 땅에서 삶의 필요는 하나님 반드시 보장하고 반드시 보호하고 우리는 반드시 주장할 수 있는 그 삶의 시민법적인 삶에 대한 하나님의 지대한 관심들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 오늘날 적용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물질, 시간, 이 땅의 삶은 예배를 중심으로 하나님 영원한 나라를 소망으로 그 중심으로 쓰여져야 되고 그것을 목적으로 돈을 벌어야 되고 그 목적으로 가정도 가져야 되고 슬로브핫 딸처럼 결혼도 그 목적으로 해야 되고 그런 직장도 해야 돼.
그렇지만 반드시 이 땅에서 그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은 물질을 보호하고 물질을 축복하고 탈취물을 사탄으로 뺏어서 우리에게 주고 그것은 어느 누구도 뺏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야 되고, 마지막으로 적용점으로 우리 특히 이 사회에서 특히 이데올로기적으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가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사유재산 인정하는 거. 성경은 가족대로 너희 소유다 그랬습니다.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외국인들하고 무역을 할 수 있습니다. 신명에 보면 또 팔 수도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본주의 시장이 맞아요. 그렇지만 자본주의에서 잘못된 것은 맘몬주의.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쓰지 않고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맘몬주의의 사상으로 교회에 물들어 있고, 두 번째로는 약자의 것을 돈을 뺏어서 무한한 자기의 부를 축적하는 그 제도는 자본주의에서는 잘못되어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자본주의 안에서 교회가 살 수밖에 없는 것은 공산주의는 첫째, 공동의 재산을 합니다. 성경은 공동의 재산을 한 적이 없어요. 가족 단위로 사유재산을 반드시 인정하고 있습니다. 단 사도행전 2장과 4장에서 잠깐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고 팔아서 다 교회 사도들 앞에 발 앞에 두었더라 그랬어요. 그거는 그 이후에 모든 서신서에서는 공동의 재산으로 교회를 하라는 흔적은 한 군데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 당시 약간 단기적으로, 그 당시 사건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고, 절대 공동재산으로 공동 집단 농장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 다음 그때는 예루살렘은 그 당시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너희들은 복음을 전하라고 했기 때문에 다 팔아서 밖으로 갖고 나가야 돼요. 밖으로 나가 그 땅에 거주할 게 아니에요. 근데 선교적인 명령으로 봐야 돼요. 땅을 팔았다는 것은 선교적인 명령으로 나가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로는 70년 뒤에 안 나가기 때문에 로마에 다 팔려 나가서 다 뺏겼습니다. 다 멸망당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공산주의 모델로, 성경의 모델로 오늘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공산주의는 제1 타켓이 무신론으로서 기독교를 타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공산주의의 사상으로 요새 뭐 토지 공개념을 한다든지 그런 잘못된 사상은 극히 잘못됐어요. 성경적 토지 제도는 좋은 거예요. 그렇죠? 토지 공개념 제도라는 건 굉장히 위험한 공산주의적 집단 사상은 굉장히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적용을 하고, 중요한 결론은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는 물질을 주관할 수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유가 있고 인간답게 살아야 되고 문화적인 삶도 살아야 되고 이 땅의 물질에서 수없이 나눠줄 수 있는 직장과 물질과 가정과 가족의 복은 우리가 사탄으로부터 탈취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 영원한 나라의 복음 전도의 사명을 위해서는 우리는 당연히 주장해야 되고 교회는 이 부분에 당연히 주장해야 되고, 교회는 사실 그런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가장 많이 도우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잘 사회에 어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민수기를 통해서 엄청난 하나님의 비밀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걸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숨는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없이 일해왔건만은 이 사회로부터 잘못 호도되고 매도되는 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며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더 하나님 앞에서 충실하게 전진하고 세상을 정복할 수 있도록 자신감을 갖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세상을 정복할 수 있도록 직장과 사업과 물질과 또 문화와 또 정신과 가족과 결혼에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